안녕하세요. 스노우 잉글리쉬입니다. 자, 어, 마저 전치사 그 가장 많이 나온 표현 올려드리고, 이게 가장 많이 나왔다기보다는 그냥 영어 문장을 쓰려면 어쩔 수 없이 꼭 등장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음, 가장 많이 나온다는 것도 말도 의미가 없을 정도예요. 토익 말고도 그냥 영어 하면은 그냥 자동으로 많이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마저 해볼게요. 어, 뭐 before, after는 뭐 다 아시죠? Before, after. Before는 뭐뭐 이전에, 뭐뭐 이전에, 이거 전에도 한번 나왔었는데, 어, prior to, R이에요. 이거 R, prior to, 이거랑 똑같다고 했죠? Before, after, 뭐뭐 이후에, 뭐뭐 이후에. 같은 말 뭐 있냐면 following, following, 뭐뭐 후에, 뭐뭐 후에, following 이렇게 쓰이는 게 있고요. 그리고 across라는 것도 많이 나오죠. across, 뭐뭐 넘어서, 또는 길 같은 데서 그 가로질러, 가로질러. 뭐 이 길이 있고 이 길이 있으면 여기를 건너서 cross the street 이렇게 가로질러서 건너서. 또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 세계 전역에서, 전 세계에서 across the world, across the world, 전 세계에서부터 온 뭐 그런 정보들이에요. From across the world 이렇게. 자, 그리고 또 다른 걸 알아볼게요. 자, above가 뭐예요? Ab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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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ove. 어디 위에라는 뜻이죠. 이것도 장소나 이런 데서 어디 위에, 그리고 수량 같은 데서 뭐뭐를 초과하는, 넘는 이런 뜻이에요. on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on은 위에란 뜻이 아니라고도 분명히 얘기했어요. on은 어디에 연결되고 접촉한 거예요. 연결, 접촉. 아시겠죠? 이 above는 연결, 접촉이 아니에요. 연결, 접촉이 아니라 좀 간격이 떨어져 있어서 뭔가 위에 있는 거예요. Across. 아니, across가 아니라 간격이 떨어져 있어서 above, above. 예를 들면 음, 뭔가 떨어져 있는 거, 수량이 뭔가 넘는 거, 어, 평균적인 뭔가를 넘어서서 하면은 above average, average는 평균이죠, 그쵸? Above average, 뭐 size, 뭐 평균 사이즈를 넘어서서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고, 평균 서비스를 넘어서서 우린 더 많은 것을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above, 뭔가 넘어서는 거예요. 딱 연결하고 접촉된 거는 on이고 뭔가 이렇게 딱 넘어서는 거는 above. 아시겠죠? 여기 사이에 공간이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above 하면 뭔가 넘어서는, 뭐뭐 위에. 그리고 비행기나 뭐 이런 거에 그 탑승하는 거 뭐라고 하죠? Aboard, aboard, aboard. 무엇을 타고, 뭐뭐의 안에. 됐죠? 그래서 비행기에 탑승하다 그러면 go Aboard a plane. Go aboard a plane. Go aboard a plane. 어디 안에? 비행기 안에 탑승하다. 비행기를 타고 가다. 이런 거죠. 비행기를 타고 가다. Go aboard a plane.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 자, 그리고 aboard the plane 뭐 이런 거 말고 뭐 어디에 이렇게 승선하거나 할 때 climb을 쓰기도 해요. Climb aboard, climb aboard some ship이라든지 ship, 배 같은 거. 배에 타거나 할 때 aboard ship, climb aboard ship. 그 대신에 climb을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해서 above하고 뭐 aboard 이런 것들 나왔죠. 그리고 음, against라고 또 들어봤죠. Against. 이거 좋은 뜻일까요? 나쁜 뜻일까요? 나쁜 뜻이라기보다는 좀 반대되는 뜻이에요. 어디에 반대해서 주장, 나는 네 주장에 반대해. 이렇게 반대해. 반대해서 또는 어디에 대비해서 반대나 대비 같은 거 나타내는 거예요. 뭐 어떤 다칠 것에 대비해서 어, 어디에 이것에 가입을 하세요 할 때 against를 쓰고요. 어디에 다칠 걸 대비해서. 그리고 너의 의견에 반대한다고 I'm against you, I'm against your opinion. 너의 의견에 반대한다고 반대 의사를 나타낼 때도 against를 쓰게 됩니다. 자, 그리고 뭐뭐 중에서라고 전에 전치사 of 배웠죠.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뭐 우리의 학급 친구들 중에서 절반은 이렇게. 근데 이 뭐뭐 중에서 of 말고 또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어요. Between하고 among 이렇게 있죠. 근데 between 이거는 반드시 그 이게 그 역할이 따로따로 있어요. 뭐뭐 사이에. 그리고 이것도 뭐뭐 사이에 또는 뭐뭐 중에 하나, 이렇게 두 가지 뜻이 있죠. 차이점은 뭘까요? Between은 두 명일 때 써요. 두 명일 때 뭐뭐 사이에. Between a 어, between the two cities, 그 두 도시 사이에. Between the two cities, between the two people, 두 사람 사이에 이렇게 between the two people 두 명일 때. Among은 반드시 세 명 이상일 때 사용이 가능해요. 두 명일 때 쓰지 않아요. 아시겠죠? Among those people, among employees, 그 직원들 사이에서 이렇게. 음, 그리고 어떤 직원들 중에 하나, 한 사람 나타낸다고 할 때도 among을 쓰, 쓰고요. 음, 뭐, 예를 들면, 음, 예를 들면 Jenny is among our best friends. 내 최고의 친구들, best friends들 중에 하나야. 라고 할 때 제니는 내 best friend들 중에 하나야. Jenny is among my best friends. 이렇게 뭐 중에 하나. 그리고 세 명 이상의 경우에 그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두 명일 때는 between, 그리고 세 명 이상일 때는 among 이에요. 자, 또 다음 거 알아볼까요? Around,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걸쳐서 around the world 많이 들어봤죠? Around, 어디 어디 주변에. About하고 똑같아요. 그냥 주변 거 얘기하는 거고 주변 정보, 그리고 대략, 거의 뭐 이런 뜻으로 쓰이죠. 그리고 as, as, as well as라든지 as, as 뭐뭐만큼이라고 알고 계시죠? 뭐뭐만큼, 뭐뭐로서, 뭐뭐로서 자격 나타낼 때 말이, 말하는 거예요. 뭐뭐로서. 어, 제가 이번에 관리자로서 as a manager, as a new manager, 매니저로서 이곳에 왔습니다. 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어, 내가 어렸을 때, 꼬마였을 때 이랬었어 할 때도 as를 쓰게 되지요. 어, 그 다음에 뒤에라고 할 때는 또 어떤 것일까요? 뒤에, 뒤에, 뒤에. Behind. Behind는 그냥 그 장소 나타낼 때 뒤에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 시간보다 늦은 또는 뒤처진이라는 뜻도 쓰여요. 뒤처진. Behind. Behind schedule. 굉장히 많이 쓰여요. 굉장히. 그래서 어, 건물 뒤편에 주차장이 있어요. There is a parking lot. There is a parking lot. Parking lot. 주차장이 있어요. 어디에 있어요? Behind the building. 그 건물 뒤쪽에, 그 건물 뒤쪽에 parking lot. Parking lot. 주차장이 있어요. Parking lot. Parking lot. Park는 공원이라는 뜻도 있는데 주차하다는 뜻도 있죠. 그래서 parking lot. There is a parking lot behind the building. 그, 어, 고, 그 건물 뒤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라고 할 때 뒤에 라고 할 때 behind고 또 behind schedule, behind schedule 같은 거. 스케줄 늦었어요. 스케줄 늦었어요. 이것도 맨날 나와요. 맨날. 진짜 맨날. 일정보다 좀 늦었, 늦어졌어요. Behind schedule. 그리고 behind 뭐, 뭐 누구한테 뭐 뒤처지거나 시간이 늦었거나 다 behind를 써요. 일정이 늦었거나. 아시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뭐뭐 어디 어디 아래 아래 beneath beneath 아래, 땅 아래. 이것도 어떤 물건이 있으면 그 아래 딱 붙어 있으면 on을 써요. 아래쪽도. 근데 그것보다 좀 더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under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beneath도 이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음, 그 땅 아래에다가 우리 뭐 설치를 하고 있어요. 수도관 같은 거 설치하고 있어요. 이렇게 beneath the ground, beneath the ground 이렇게 아래쪽 나타낼 때 beneath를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어떤 건물 아래층에 주차장이 있어야 할 때도 beneath를 쓰고요. 아래층 같은 거 나타낼 때 beneath를 씁니다. 어, 자, 그리고 어, 뭐를 또 넘어서서, 넘어서서, 넘어서서 beyond, beyond. 뭐를 뭔가 무조건 그 넘어서서 나타낼 때는 다 beyond를 써요. Beyond. Beyond our expectations. 어, 우리의 기대를 넘어섰다라고 할 때도 beyond를 쓰고요. 그리고 어떤 장소를 넘어섰을 때도 beyond를 쓰고요. 그 역을 뭐 지나쳐서, 역을 훨- 더 훨씬 지나서 할 때도 beyond를 쓰고, 우리 예산을 좀 넘어섰다 할 때도 beyond our budget, budget, 예산, 예산. 우리 예산을 좀 초과해서 넘어갔, 넘었어요. 예산이 좀 넘어갔어요. Beyond budget, beyond our budget. 이렇게 예산이 넘어갔을 때도 beyond를 쓰고, 다 뭔가가 넘어가면 전부 다 beyond를 써요. 이게 범위도 될 수 있고 어떤 특정 범위, 뭐 시간, 장소, 우리의 기대 여러 가지가 되겠죠. 음, 많이 쓰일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전치사가 어, 조금만 더 해볼게요. 얼마 안 남았어요. 그리고 by, by는 진짜 너무 많이 쓰여요. By. By, by. 일단은 누구누구에 의해서, 수동태에서 쓰이죠. 누구누구에 의해서. 어, 그 사람에 의해서 이거는 다 관리가 되고 있어요. 누구누구에 의해서. 저는 몰라요. 이렇게 누구누구에 의해서. 그리고 어디 옆에란 뜻도 있어요. 옆에. 어떤 사람이나 뭐 옆에. 정말 딱 그냥 이- 그 기둥이 있는데 그 옆에 이렇게 했을 때도 by, the pole 이렇게 옆에 장소, 진짜 물질적인 장소 옆에도 쓰이고요. 그리고 뭐뭐까지, 어떤 시점, 아, 언제까지 이거 끝내야 돼요. 뭐 미래 시점일 때 좀 많이 쓰이죠. 언제까지. 그리고 뭘로 보내주세요. 수단 같은 거. 수단 같은 거 누구에 의해서. 위에 거는 뭐였어요? 사람, 사람에 의해서. 됐죠? 어, 그냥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By email. By email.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어, 저는 지금 직장을 버스를 타고 다녀요. By bus. By bus. 이런 걸어 다니는 거 on foot. On foot은 on foot은 왜 그런 거예요? 그 걸어 다니는 거는 땅이 발에 닿잖아요. 그래서 on foot이고 걸어 다니는 거 빼고는 어떤 교통수단은 전부 다 by를 써요. By bus, by cab, by taxi, 뭐 by car, by train, by subway 전부 다 by를 써요. By bus. 어, 저 버스 타고 다녀요. By bus. 아시겠죠? By email, by email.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수단 같은 것도 쓰이고 또 어, 내일까지 이거 끝내야 돼. By tomorrow, by tomorrow. 뭐 시간 같은 거나 시간이나 시점 나타낼 때 언제까지 라고 할 때도 by를 쓰죠. 그쵸? 굉장히 많이 쓰이죠? 자, 이렇게 해서 중요한 전치사들을 또 알아봤어요. 그래서 한 나머지 한 강? 한두 강 정도만 더 하면 어, 나오는 웬만한 전치사들 싹 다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모르는 전치사 없을 정도로 전치사는 딱 정해진 거 이게 계속해서 문장을 연결하는 수단으로 계속 나오니까 한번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면 모르는 거 찾는 게 더 힘들 거예요, 아마. By 누구누구에 의해서 누구 옆에, 이건 진짜 그 물질적인 장소 말하는 거예요. 누구 바로 옆에 서 있었어요. 이렇게 언제까지 해야 돼요? 뭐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뭐 어떤 차를 타고 다녀요? 이렇게 by. Behind 뒤에 늦춰진, 뒤처진, 시간이 뒤처진, 능력이 뒤처진, 어디 뒤에. Beneath는 뭐뭐 아래에, beyond는 넘어서서. Around, about 비슷하죠? About하고 똑같다고 했죠. 어디 주변에, 대략, 거의, 약. As 뭐뭐만큼, 뭐뭐로서, 뭐뭐일 때. As는 그냥 그 문장하고 문장 사이에서 뭐, 뭐 때문에, 뭐뭐니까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그 다양한 뜻으로도 쓰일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문장이 해석되도록 다양한, 굉장히 다양한 뜻으로 쓰여요. As는 between, among, 뭐뭐 사이에라는 뜻이었는데 차이점은 뭐였어요? 이거는 두 명, 이거는 세 명 이상일 때 쓸 수 있다 그랬죠? 세 명일 때, 이상일 때는 among, 뭐뭐 중에 하나라고 쓰이기도 하고요. Above, 뭐를 뛰어넘는, 뭐뭐 위에 뛰어넘는. 아, beyond 생각나죠? Beyond도 뭐뭘 넘어서서. Above는 뭘, 뭐 그냥 바로 위에. Aboard, 타고 뭐뭐의 안에. 이것도 어떤 어디 탑승할 때 얘기하는 거죠. 배라든지 비행기 같은 거 뭐 aboard 탑승하는 거. Against 뭐뭐에 반대해서, 반대하여, 대비하여. 뭐 난 네 의견에 반대해. I'm against you 할 수도 있고요. Before 뭐뭐 전에, prior to, after 뭐뭐 후에, following 뭐뭐 후에, across 넘어서서 가로질러서 길 가로질러 건너간다고 할 때도 across, across the street, across the street. From across the world 전 세계에 걸쳐서 각국에서 이렇게 모아온 그런 것들이에요. 하고 이제 상품 설명할 때 또 나올 수도 있겠죠. 자, 여기까지 해봤고요. 또 나머지 어, 맨, 맨날 맨날 나오는 그런 그 토익, 토익 말고도 이거는 토익 전치사긴 하지만 그냥 영어에서도 다 나오는 것들이에요. 아직 이제 몇 강 안 남았으니까 마저 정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